어제 갑자기 말이 잘 안 나오고 오른손에 힘이 빠지는 것 같더라고. 그냥 피곤한 줄 알았지.
아버지, 그게 뇌경색 전조 증상이라잖아요. 왜 바로 병원에 안 가셨어요?
저는 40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진료했습니다. 그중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작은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뇌경색은 조용히 다가오지만 한순간에 삶을 바꿔놓습니다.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혀 산소와 영양 공급이 끊기는 상태를 말합니다. 초기에는 말이 어눌해지거나 손발에 힘이 빠지거나 한쪽 얼굴이 처지는 등 미묘한 증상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치료 시기를 놓치면 뇌세포가 손상되고 평생 장애를 남기거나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그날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치료를 받아서 큰 손상은 피했지만 그때 알았지요. 내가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두 번째, 세 번째가 올 수도 있다는 걸요.
맞습니다. 뇌경색은 재발률이 높은 질환입니다. 그러나 희망이 있습니다. 올바른 음식과 생활 습관만으로도 뇌혈관을 튼튼히 하고 막힌 길을 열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뇌경색을 예방할 수 있는 음식과 습관을 환자분들의 실제 사례와 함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작은 선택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끝까지 들어보십시오. 여러분의 혈관은 오늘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뇌경색을 막는 기적의 음식과 생활 습관, 그리고 실제로 회복한 환자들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아버지, 요즘은 아침마다 블루베리를 챙겨 드신다면서요?
그래, 내가 사다 준 덕분이지. 이 작은 열매가 그렇게 대단한 힘이 있는 줄은 몰랐어.
블루베리는 뇌경색 예방에 가장 중요한 과일 중 하나입니다. 학계에서는 블루베리를 혈관 청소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뇌혈관 벽에 쌓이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염증을 억제해 혈전 형성을 예방합니다. 미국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매일 블루베리를 섭취한 사람들은 뇌졸중 발생 위험이 30% 이상 낮아졌습니다. 특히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가진 고위험군에서 예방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내가 매일 아침 공복에 2030알을 먹고 있지. 처음에는 별맛이 없었는데 이제는 습관이 되었어. 덕분인지 요즘은 머리도 맑아지고 피곤이 덜한 것 같아.
아버지, 그게 바로 효과예요. 저도 같이 먹으니까 아침이 상쾌해져요.
블루베리를 드실 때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반드시 신선하거나 냉동한 것을 활용하고 설탕이나 시럽이 첨가된 가공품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공복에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습니다. 가능하다면 하루 한 줌 2030알을 꾸준히 드시길 권합니다. 블루베리는 단독으로 먹어도 좋지만 요거트에 넣어 드시거나 귀리와 함께 아침 식사로 곁들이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입니다. 작은 열매 하나하나가 혈관의 미래를 지켜주는 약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블루베리를 먹으며 희망을 느끼네. 약보다 덜 부담스럽고 내 스스로 지킨다는 뿌듯함이 있지.
그렇습니다. 바로 그런 마음가짐이 건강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오늘도 블루베리 한 줌으로 뇌혈관을 지켜보십시오. 그리고 이 습관이 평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아버지, 오늘 점심 반찬은 토마토를 볶아드리려고 해요. 올리브 오일에 살짝 익히면 좋다잖아요.
토마토를 기름에 볶으면 더 좋은 거야.
네, 그렇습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붉은 색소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제인데 기름과 함께 조리할 때 흡수율이 최대 3배까지 높아집니다. 리코펜은 혈관 벽에 쌓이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여 뇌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유럽 심혈관 연구에서는 토마토를 주 5회 이상 섭취한 그룹이 뇌졸중 발생 위험이 현저히 낮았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토마토는 그냥 생으로 먹는 것보다 올리브 오일에 볶는 게 좋대요. 오늘은 마늘도 조금 넣어드릴게요.
그럼 훨씬 맛있겠네. 내가 요즘 음식 맛도 달라졌어. 건강을 위해 먹으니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네.
다음으로 중요한 식품은 호두입니다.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 특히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액 속 혈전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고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미국 캘리포니아대 연구팀은 매일 호두를 섭취한 사람들의 혈소판 응집이 감소하고 혈관 내피 기능이 개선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나도 요즘 아침마다 호두를 물에 불려 두었다가 먹지. 덕분에 속도 편하고 간식 대신 먹으니까 과자 생각도 덜 나.
맞습니다. 호두는 그대로 먹어도 좋지만 물에 2 내지 7알이면 충분하고 과다 섭취는 칼로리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버지 도시락에 호두를 작은 통에 담아드릴게요. 점심때도 챙겨 드세요.
이제는 내가 건강을 챙기는 게 습관이 된 것 같아. 예전 같았으면 그냥 대충 먹었을 텐데.
좋습니다. 토마토와 호두 이 두 가지는 뇌혈관을 지키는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토마토는 리코펜으로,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작은 한 끼의 변화가 결국 뇌경색을 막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 오늘 저녁은 고등어 구이예요. 교수님이 등푸른 생선이 혈관에 그렇게 좋다고 하셨죠?
그래, 옛날에는 그냥 반찬으로만 먹었는데, 이제는 먹는 의미가 달라졌어. 내 혈관을 살린다고 생각하니까 말이지.
등푸른 생선, 특히 고등어, 연어, 정어리 같은 생선에는 EPA와 DHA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액 속 중성 지방을 낮추고 염증을 줄이며 혈소판의 응집을 막아 혈전을 녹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계보건기구도 심뇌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 주 2 내지 3회 이상 생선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장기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등푸른 생선을 먹은 사람들의 뇌졸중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아버지, 생선은 주 3번은 꼭 챙겨 드셔야 해요. 구이뿐만 아니라 조림이나 찜으로도 다양하게 해드릴게요.
좋지. 옛날에는 귀찮다고 생선을 잘 안 먹었는데, 이제는 내 건강을 위해 꼭 챙겨야겠구나.
다음으로 중요한 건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뿐 아니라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 모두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에 섭취하면 혈당과 인슐린 반응을 안정시켜 뇌혈관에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핀란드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딸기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졸중 위험이 약 25% 낮아졌습니다.
나는 요즘 딸기를 디저트로 먹는 게 습관이 됐네. 달콤하니 기분도 좋아지고 약 먹는 것보다 훨씬 즐겁지.
아버지, 딸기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요거트에 올려 먹으면 더 든든해요. 제가 내일 아침에는 딸기 요거트를 준비할게요.
좋습니다. 베리류는 비타민C와 폴리페놀도 풍부해 혈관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 종류를 다양하게 먹는 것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를 번갈아가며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시너지로 작용합니다.
내가 이런 음식을 꾸준히 먹다 보니 예전처럼 머리가 무겁거나 어지러운 게 줄어든 것 같아.
그게 바로 생활 속에서 느끼는 변화입니다. 약만으로는 얻기 힘든 효과이지요. 등푸른 생선과 베리류는 뇌혈관 건강이 든든한 수호자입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부터 바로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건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뿐 아니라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 모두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에 섭취하면 혈당과 인슐린 반응을 안정시켜 뇌혈관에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핀란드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딸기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졸중 위험이 약 25% 낮아졌습니다.
나는 요즘 딸기를 디저트로 먹는 게 습관이 됐네. 달콤하니 기분도 좋아지고 약 먹는 것보다 훨씬 즐겁지.
아버지, 딸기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요거트에 올려 먹으면 더 든든해요. 제가 내일 아침에는 딸기 요거트를 준비할게요.
좋습니다. 베리류는 비타민C와 폴리페놀도 풍부해 혈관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 종류를 다양하게 먹는 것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를 번갈아가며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시너지로 작용합니다.
내가 이런 음식을 꾸준히 먹다 보니 예전처럼 머리가 무겁거나 어지러운 게 줄어든 것 같아.
그게 바로 생활 속에서 느끼는 변화입니다. 약만으로는 얻기 힘든 효과이지요. 등푸른 생선과 베리류는 뇌혈관 건강이 든든한 수호자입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부터 바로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뇌경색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생활 속 식습관입니다. 첫째, 매일 아침 블루베리 몇 알을 물에 불려 드시면 혈관을 유연하게 만듭니다. 넷째, 등푸른 생선은 주 3회 이상 섭취해 EPA와 DHA로 혈전을 녹이십시오. 다섯째, 딸기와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는 오후 35시 사이에 드시면 혈당과 뇌혈관 모두에 이롭습니다.
교수님, 이렇게 정리해 주시니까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확실히 알겠어요.
아버지, 우리 가족 식탁을 이렇게 바꿔봐요. 저도 같이 챙겨 먹을게요.
좋습니다. 가족과 함께 지키는 습관이 가장 오래갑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 장을 보러 나간다면 블루베리와 토마토, 호두, 등푸른 생선, 딸기를 꼭 장바구니에 담으시길 권합니다. 작은 선택이지만 뇌혈관의 나이를 젊게 하는 길이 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가 내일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뇌경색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예방은 누구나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내가 스스로 지킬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아버지, 저도 도와드릴게요. 우리 함께 건강하게 오래 살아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신 지금이 바로 시작할 순간입니다.
그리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제게는 큰 힘이 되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의 건강을 지켜주는 길이 될 것입니다.